십일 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일 강 강의는 인수분해 응용 마지막, 마지막 강의로 자연수와 인수분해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인수분해가 자연수를 이용해서 문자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항식이 있어. 이 다항식이 뭐래? 자연수래. 그럼 이 다항식에는 x, y에 뭐 문자 두 개면 x, y에 대한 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때 자연수란 걸 이용해서 내가 여기 있는 문자를 한번 구해보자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복잡한 다항식 갖고는 따지기가 힘들어. 힘드니까 뭐해서 이 다항식을 어떻게 하자? 인수분해 하자는 얘기야. 됐어요? 인수분해 해서, 그죠? 이 자연수랑 연결시키자. 됐죠? 그러니까 이 자연수를 쪼개자는 얘기야. 예를 들어서 이 자연수가 육십육이야. 어? 얘가 인수분해 두 개로 구성돼 있어. 두 개로. 두 개로 구성돼 있으면 육십육이면 지가 여기가 육 아니면 자연수니까 십일이 되건가, 아니면 얘가 이면, 그죠? 이면 삼십삼이 되든가, 뭐 삼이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이십이가 되든가 쪼갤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 전체가 뭐다? 다항식이면 이 전체 갖고 여기 나와 있는 문자들을 구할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자? 쪼개자는 얘기야. 쪼개서 자연수도 쪼개서 뭐 하자? 비교하면 편하다는 얘기야. 됐죠? 그래서 여기 정리를 해놨네. 대응법이 뭐라고 나왔어? 복잡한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다음에, 자, 인수분해 했어. 그럼 이 자연수도 쪼개자. 됐어요? 쪼갠 다음에 이제 좌변식과 우변식 같은 꼴로 비교하는 거야. 오, A는 A식은 이자연수고 B식은 이자연수. 이가 안 되면 거꾸로 B가 자연수 A고 A가 자연수 이다. 뭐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뭐다? 아, 뭔지 모르지만 이 큰 다항식이 자연수고 요 속에 나오는 엑스와이가 뭐이면, 속에가 이 엑스와이를 구할 때 이 엑스와이가 뭐이면 자연수이면 무식하게 이 상태에서 구하는 게 아니라 얘도 뭐하자? 인수분해 하자. 얘 자연수도 두 개니까 같은 꼴 비교하려면 얘도 자연수 소인수분해 갖고 두 개로 만들자. 그래서 뭐하자? 비교를 하자. 그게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그죠? 자연수에 대응하는 방법이에요. 그럼 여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대충 이해를 했어, 안 했어? 했지. 그럼 이제 문제에 가서 확인 작업을 확실하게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기본 문제로 가볼게요.
자, 여기 문제 보시면, 자, 서로 다른 세 자연수 A, B, C에 그 대신 이제 C가 제일 큰가 봐. 요 순서대로 된 자연수가 있는데 얘가 이 식을 만족시킨대. 이 복잡한 식을. 그럼 여러분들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앞에 있는 식이 다항식 맞아 안 맞아? 이 다항식이지. 다항식. 자, 내가 여기다 한번 보세요. 여기다가 내가 여기다가 A, B, C에다가 자연수 숫자를 넣어. 계산을 해봐. 육십육 나오는 걸 찾아야 되겠죠. 그나마 여기는 육십육이니까 그나마 좀 쉽게 찾을 수 있지만 여기가 만약에 뭐 천, 뭐 이, 천이십삼이라든가 복잡한 숫자가 나오면 이거 따지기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다고요. 그죠? 지금은 그나마 육십육이니까 숫자를 넣어갖고서 어떻게 해볼 수가 있어. 그죠? 근데 복잡한 숫자일 때는 따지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앞에서 배운 원칙을 쓰는 거야. 어떻게 하자? 얘를 인수분해하자. 얘가 인수분해했는데 인수분해가 만약에 세 개로 돼 있다. 세 개로 돼 있으면 육십육도 세 개로 쪼개면 되는 거야. 세 개로 쪼개갖고 큰 놈 작은 놈 비교하면 되는 거야. 어? 얘가 작어? 얘가, 얘가 작어? 얘랑 비교하면 되는 거고. 됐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얘를 인수분해하는 게 관건이지. 돼야 안 돼? 되죠. 그럼 본격적으로 요걸 한번 인수분해 해보자. 자, 인수분해. 그럼 인수분해 할 때 항상 문자 세 개만 A, B, C 세 개만 차수 봐야 되겠죠. A 몇 차? 이 차. B도 이 차네. 여기 보세요. 여기 C도 몇? 이 차. 어느 문자로 정리해도 동차니까, 동차니까 몇 차가 되는 거야? 이 차야. 이 차 인수분해하는 방법 세 가지 있죠. 뭐 있어? 공통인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어? 인수 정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있어? 근의 공식이 있죠. 됐죠? 그러면 얘는 누구 쓸 건가? 빨리 정리를 해야 되겠죠. 내림차순. 자, A로 정리를 해놨네, 여기는. 자, 그래서 A로 정리를 했어. 요 복잡한 식을 A 제곱항 있어 없어? A 제곱항. 그죠? 여기 있는 그대로 갖다 썼어. A항. 요항과 요항 써 안 써? 여기도 A항 있네. 요렇게 썼어. 그 다음에 A 없는 항. 하나, 두 개, 세 개 항이요. 그럼 공통인수 있어요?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지.
그죠? 있을 수가 없네. 공통인수 물 건너갔네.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이거. 비제곱 플러스 삼 에이씨 플러스 씨제곱 인수분해 안 되죠. 돼요? 그럼 인수정리 가야 되겠네. 그래서 인수정리 가야 되니까 자, 상수항을 쪼개서, 왜 쪼개야지 인수를 넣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 차니까 중학교 때만 가라를 쓰자. 그러면 자 보세요. 요렇게 정리 예쁘게 해놔서 여기는 B 플러스니까 쪼개봤자 B 플러스 아니면 일밖에 안 쪼개지. 여기는 쪼갤 수 있는 게 좀 있죠. 있는데 요걸 만들어야 돼. 그래서 여기도 B 플러스 C와 비씨로 쪼개니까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보니까 얘가 돼. 왜? 곱해보세요. B제곱 플러스 이 비씨 플러스 C의 제곱이야. 얘는 곱해보세요. 비씨야. 더해니까 요게 나오네. 됐네. 쪼갰어. 자, 그럼 거 요렇게 쪼개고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죠? 여기다 뭐 붙여? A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앞에 거 요거, 뒤에 거 요거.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했어. 항이 몇 개로 갔어요? 두 개로 갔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자, 여기다 써볼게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얼마다? 육십육이다. 그럼 얘도 두 개를 쪼개. 두 개를 쪼개는데, 자, 여기 보세요. 얘가 더 작지? 왜 자연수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얘가 더 크잖아요. 곱했으니까 막 두 개씩 곱하니까 얘가 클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쪼개보세요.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 십일이네. 그죠? 그럼 얘를 만약에 이로 쪼개면 안 돼. 왜? 이, 삼십삼 쪼개면 자연수는 최소한 삼이야. 안 돼. 그럼 얘를 삼으로 쪼개봐. 삼하고 뭐 쪼개? 이십이로 쪼개봐. 안 돼, 얘도. 왜 안 되겠어? 삼이면 자연수려면 다 뭐야 돼? 일, 일, 일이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크기 순서가 됐네. 서로 다르대. 얘도 안 되네. 됐어요? 그럼 쪼개면 어떻게 쪼개야 되겠어? 얘 쪼개는 방법. 이번에는 그럼 육과 뭐 쪼개? 십일로 쪼개봐야 되겠지. 그죠? 그럼 이제 쪼개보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육이면 얘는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는 뭐야 돼? 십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서로 다르니까 육 나오게 만드는 거 오, 일, 이, 삼밖에 없네. 됐죠? 그럼 이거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럼 에이비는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얼마? 육. 요렇게 하니까 얼마? 오, 삼이니까 진짜 십일 딱 나오네. 아, 딱 들어맞네. 자, 내가 요렇게 해갖고 쪼갤 수 있는 경우 세 가지가 이렇게 있었는데, 크기상 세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거 알죠? 에이비씨 구한 거야.
A는 일. 크기가 정해졌으니까 요 크기 순서 되니까 B는 이, C는 얼마다? 삼이다. 갖다 이제 놓으면 되겠지. 얼마? 일 플러스 이 넣으면 사 플러스 삼 넣으면 구네. 그래서 얼마다? 십사다. 됐죠? 아니, 그래서 나는 이거 그냥 A 자연수니까 숫자를 갖다 넣어봤어. 넣어보니까 어, A, B, C 이렇게 구했다. 그건 운이 좋은 거야. 운이 좋고 이 숫자가 작기 때문인 거야. 기본 문제다 보니까 내가 여기 숫자 작, 작게 돼 있는 문제예요. 이 숫자가 엄청나게 크면 죽어나죠. 그거 언제 하고 앉았어. 그죠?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뭐 한다? 인수분해를 해. 인수분해를 해. 그럼 인수분해 한 다음에 얘도 자연수도 같은 꼴 만들려면 두 덩어리로 가. 간 다음에 이렇게 비교하고 식을 더 만들어 낸다고 보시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해갔어요? 아니 그럼 나 이, 이 문제 더 연습해보고 싶다. 복잡한 거로 연습해보고 싶다. 사 장 가보세요. 최고 나는 난이도 거 가보세요. 복잡한 식 있어요. 거기 가서 연습해보시면 되지. 거기서는 대입이 안 돼. 시간 많이 걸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고요. 그죠? 자, 어떤 다항식이 자연수일 때 그 다항식은 이제 문자로 구성되어 있을 거야. 얘네들도 뭐다? 자연수 조건이 붙어 있어. 그죠? 그때 엑스, 와이를 찾으라 할 때 이 큰 덩어리에서 찾으려면 갖다가 X, Y 자연수 다 대입하면서 찾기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얘를 뭐 하자? 인수분해를 하자. 그럼 인수분해하면 두 덩치로 됐으면 자연수도 두 덩치로 만들어. 만든 다음에 뭐 하자? 식을 두 개로 만들어 갖고 따지면 쉽게 자연수를 인수분해를 통해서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개념 부분은 지금까지 한 거로 끝이에요. 그럼 이제 어디 가서 삼 장 끝났으니까 사 장 가갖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배운 개념들 있죠. 그죠? 그 개념을 많은 문제, 그죠? 거기 나오는 최고 난도 문제까지 한번 적용해 가면서 개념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죠.